안녕하세요. 웹툰 덕후 밴드의 공리 로뼈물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페이지 로맨스 웹툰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폰으로 녹화해서 조금 작은 화면이 불편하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나를 버려주세요. 악당의 엄마가 되어버렸다. 이거 둘 다 아는 작품인데, 근데 나를 버려주세요는 제가 이런 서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학대를 받았다가 자기 힘으로 올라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꾸준히 올라와가지고 이제 그 가족들한테 복수하는 그런 복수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좋아하는 작품이었기도 하고, 악당의 엄마가 되어버렸다는 되게, 그러게요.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클리셰랑 클리셰는 다 들어가 있는데 되게 좋아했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그런데 저는 악당의 엄마가 되어버렸다를 계속 돈을 지르면서 본 입장으로서는 나를 버려주세요가 더 취향에 맞았던 것 같아서 나를 버려주세요 선택하겠습니다. 용사의 전 여친입니다. 용사의 전 여친입니다. 대악년은 오늘도 즐겁다. 아니, 이거는 근데 악년은 오늘도 즐겁다가 압승이야. <laughs> 악년은 오늘도 즐겁다. 얘가 여주가 진짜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돈을 펑펑 쓰면서, 그러니까 현대인의 그런 니즈를 만족시켜주는 그런 물이어가지고. 근데 용사의 전 여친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왜냐하면 그러니까 성녀랑 마원이랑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흑막이었던 애들이 짜증나긴 했지만 좋았던 작품이긴 한데, 저는 악년은 오늘도 즐겁다가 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거 남주를 주었더니 남편이 생겨버렸다. 이거는 제가 소설로 또 많이, 소설로 많이 엄, 소설로 엄청 질러서 봤는데, 이게 웹툰으로 나왔는데 그림체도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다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laughs> 어쨌든 악녀메이커는 제가 소설 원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소설은 안 봤고 웹툰만 봤는데, 웹툰이 그림체가 진짜 진짜 이걸로 매드무비를 만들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엄청 예뻐가지고, 아 근데 이거 <laughs> 선택하기가 어렵네.
저는 그러니까 소설을 보면 좀 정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남주를 주었더니 이거요. <laughs> 이게 더 정이 가요, 정이가. 아, 리벤지 웨딩. 아, 이거 리벤지 웨딩 진짜 병맛이야. 이거 그림체와는 다르게 진짜 병맛이어가지고. 근데 진지할 땐 또 진지해. 그래가지고 너무 장면 변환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남편님 다시 결혼해주세요. 이거는, 와, 이건 진짜 둘이 찐사랑이다 이럴 수밖에 없는, 진짜, 진짜 후유증이 넘쳐나, 진짜로. 근데 나는 리벤지 웨딩이 초창기에 봤어. 그래가지고 정의가 이것도 난 정을 한국인의 정은 진짜 <laughs> 저는 오른쪽. 저는 오른쪽. 오른쪽 여주가 너무 사랑스러워. 귀여워. 이거 <laughs> 이름이 너무 길어. 사실 그들은 오직 그녀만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는 제가 보고 이거 그니까 되게 로판 복식을 되게 잘 지킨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되게 막 화려한 드레스 있잖아요. 화려한 드레스랑 시대랑 잘 안 맞는 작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거는 잘 맞았다고 느껴져가지고 되게 작가님이 공부를 많이 하셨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작품이었고, 어떤 계모님의 메르에는 이건 진짜 명작이다. 이거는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이 오른쪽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여주가 너무 샬롯, 이거 샬다제를 아나요? 이거 줄임말을 샬다제? 어쨌든 샬다제랑 폐하 또 죽이지 말아주세요. 근데 폐하 또 죽이지 말아주세요. 이거 여주가 너무 굴러가지고 보다가 눈물을 흘릴 뻔했어, 진짜로. 여주가 진짜 한도 끝도 없이 굴러. 아니, 남주가 구르는 거는 그래도 많이 봐가지고 면역이 되는 것 같았는데 여주가 구르니까 진짜 이거는 웹툰에 있는 캐릭터들이 다 구르면 안 되겠다는 생각까지 들어가지고 저는 이거를 보다가 너무 BTS 너무 너무 그래가지고 좀 끊었고요. 샬다제는 제가 초창기 때 무료 웹툰을 보다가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하면서 들어가 봤는데 진짜 명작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왼쪽을 <laughs> 선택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근데 저는 인소의 법칙보다는 폭군에게는 악녀가 어울린다. 이거 포강어울 있잖아요. 오른쪽 작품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흠잡을 데가 없는, 그냥 제가 몰라, 정의가 너무 최애작이어가지고. 근데 인소의 법칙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되게 전 로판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오른쪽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오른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남주의 입양딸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소설을 처음 봐가지고 쭉 보던 작품인데 이게 진짜 <laughs> 여주라 해야 되나? 여주, 그러니까 여주가 저 꼬맹이가 <laughs> 되게 복근을 밝혀가지고 웃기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른쪽은 공작부인의 50가지 티레시피. 이거는 진짜 고전작이죠. 이건 되게 초반 제가 한 2020년? 2019년인가? 그때 처음 봤었어요. 그래서 둘 다 되게 정이 간다 이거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 종류에 관심이 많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남주의 입양딸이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갈수록 부녀지간의 관계가 하나씩 올라가는 게 너무 뿌듯하고 제가 다 뿌듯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왼쪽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그거다. 이제 선택한 것 중에서 고르는 거지. 이거는, 와, 이거는, 근데 또 말 안 한 게 있다. 저 남주 입양딸이 되었습니다. 저 여주가 갖고 있는 지금 사탕 주머니라 해야 되나? 사탕 이거, 이게, 이걸 그렇게 소중하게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지금 과몰입하게 만드는데. <laughs> 근데 저는 나를 버려주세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학대를 당하면서 크니까 너무 짠하기도 하고 뭔가 더 스토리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왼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 둘 다 재밌게 봤는데. 이거 폭군에게는 악녀가 어울린다는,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가슴을 울려요, 진짜. 멘트 하나씩 치는 게 애들이 진짜 되게 되게 글귀로 하나씩 저장하고 싶을 만한 그런 걸 자꾸 해가지고, 근데 병맛도 있어가지고 되게 재미도 챙기고 그림체도 예쁘고 로맨스도 있고 되게 그러니까 명작의 그 요소들을 엄청 많이 가져가는 작품이어가지고. 근데 샬다제는 여주가 되게 휘감는 느낌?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도 이거 어렵다. 사람들이 왜 이런 걸 많이 하는지 알겠다. 이거 오랜만에 해보거든요. 이런 이상형 월드컵 같은 거를. 어머, 어머. 원래 이거 선택할 거긴 했는데 선택을 해버렸네. 어쨌든 그리고 이제 악녀는 오늘도 즐겁다. 남주를 좋지. 악녀는 오늘도 즐겁다가, 와, 야, 이거 어렵다. 내 오른쪽은 소설을 봤고 왼쪽은 소설을 안 봤는데 웹툰이 너무 재밌어. 오른쪽도 재밌어. 근데 어떻게 선택하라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저는 오른쪽이 아닌가? 아닌가? 아닌데 둘 다 좋아하는데. 좋은 이유를 말해보자면 왼쪽은 돈을 펑펑 써서 좋고 오른쪽은 유사 가족 포인트에 미쳐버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이 아이 하나를 위해서 둘이 너무 노력하는 게 너무 찡해. 그리고 둘이 눈이 맞는다는 게 또 너무 운명 같다는 거야. 아, 이거 어떡하냐. 근데 나는 왼쪽 할래. 나는 왼쪽이 좋아. 악녀는 오늘도 즐겁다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떤 계모님 메르헨이 더 좋긴 한데 일단은 남편님 다시 결혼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게 회귀물이거든요. 남편이 죽어서? 맞아. 여주가 죽는다. 여주가 죽어가지고 남편이랑 한 번 더 결혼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매달리는 거잖아요. 아, 근데 매달린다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되게 노력을 해요. 너무 너무 귀여워, 애가. 근데 어게메는 스토리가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흠잡을 데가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는 진짜 둘 다 좋아해, 난. 근데 나는 오른쪽을 이길 수 있는 작품이 없는 것 같아. 아니야, 오른쪽을 이길 수 있는 작품은 악모래. 악녀는 모래시계를 되돌린다. 이거면 이길 수 있어. 근데 아직도 안 나왔네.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이거는 제가 앞에서 좋은 점을 설명드렸다시피 저는 오른쪽이 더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어게메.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저는 어떤 계모님의 메르헨이, 그니까 왜 명작 대 명작끼리 붙어가지고 저는 오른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봤는데, 근데 악모래가 안 나온 게 아쉽다. 악모래 나왔으면 악모래인데. 랭킹을 보면, 인수의 법칙 1위네. 허공주, 그공주. 어머, 악당의 아빠를 꼬셔라. 그래, 이게 왜, 내가 16강으로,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하는데도 몇십 분이 걸렸기 때문에. <laughs> 악모래. 그래, 그래. 내 최애작이야. 제 마음속의 최애작은 악모래인 걸로. <laughs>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2주년 너무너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웹툰 덕후 밴드 공리로뼈문입니다. 저희 밴드 2주년을 맞아 웹툰 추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는 작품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계모님의 메르헨입니다. 아주 인기 있는 작품이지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이라 들고 왔습니다. 로판 작품으로 회귀물입니다. 회귀 전 갖은 욕을 다 들어가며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동생뻘인 아이들을 키워냈지만 돌아오는 건 장남 제레미의 결혼식에 오지 말라는 통보였죠. 안타깝게도 통보를 듣고 성을 떠나는 중 사고에 휘말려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후 7년 전 죽은 남편의 장례식의 시점으로 회귀하고 미래를 바꾸려 노력하는 스토리입니다. 일단 스토리는 뻔할지언정 감정선을 훌륭하게 이끌어나가는 작가님의 필력과 그림 작가님의 몰입감이 더해져 명작으로 불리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악녀를 죽여줘입니다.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웹툰 중 하나입니다. 로판 작품으로 빙의물입니다. 악녀 미제리안으로 빙의한 주인공은 빙의된 것을 부정하며 빨리 이 세계에서 빠져나갈 방법을 찾는데요.
딱히 빙의전 세계에서 미련은 없었지만 빙의된 세계가 증오스러워 죽음을 간절히 원하는 스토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정곡을 찌르는 미제리안의 말이 마음에 와닿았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시크릿 레이디라는 작품인데요. 이 웹툰은 그림체가 너무나도 예뻐서 애정하는 작품입니다. 로판 작품으로 환생물입니다. 전생에서도 유령을 볼 수 있었던 주인공이 이번 생에서도 유령을 볼 수 있는 공녀로 환생하는 스토리입니다. 이번 생에서는 유령을 어떻게든 모른 척 해보았지만 유령들에게 들켜버렸죠. 아직 저도 달리는 중인데요. 다음 편의 스토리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강력 추천하는 웹툰입니다. 네 번째로는 결혼장사라는 웹툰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웹툰은 로판 초기작으로 최근에 입덕한 작품인데요. 로판 작품으로 회귀물입니다. 사치스러운 악녀인 주인공이 모두에게 버림받고 죽어가던 그때 18살로 회귀하게 됩니다. 하지만 죽음의 미래를 반복할 수 없었죠. 때문에 고립된 위치를 다지려면 후계자가 필요했습니다. 후계 때문에 바뀐 과거를 보는데 제가 다 흐뭇해질 정도로 여주가 참 귀엽습니다. 겉으로는 고집도 세고 성격도 나빠 보이지만 이것도 자존심이 강한 그때 귀족의 모습 같아 여주의 입체감이 더욱 도드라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고 있는 작품이에요. 다섯 번째론 이번 생은 제대로 키워드리겠습니다. 폐하입니다. 그림체가 매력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스토리도 정말 촘촘한데요. 로판 작품으로 회귀물입니다. 여주는 회귀 전 아들 레온을 황제로 만들기 위해 잔혹한 은염의 마녀라 불려도 제 모든 것을 바쳐 노력한 인생을 살아왔죠. 하지만 그토록 염원하던 아들 레온이 황제가 되던 날 레온은 자살을 택했습니다. 태어나 한 번도 행복한 적 없다고 말하는 레온을 보며 절망에 빠짐과 동시에 과거로 회귀합니다. 또한 황제보다 레온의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원하는 걸 모두 안겨주는 스토리입니다. 저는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행복마저 뺏어 황제가 되게 하였지만 그 끝은 실패로 돌아갔던 회귀 전이 마음에 듭니다. 또한 그림체가 너무 예쁘고 매력있어 더더욱 사랑하는 작품입니다.